자, 좌표 평면에 두 원, 씨원이랑 씨투가 있는데 이미 다 좀 주어져 있는 부분이야, 그지? 아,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육이고 뭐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라고 좀 써놓게. 반지름 이짜리구나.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맣게 있는 요 점은 오, 마이너스 삼이 중심이고 반지름은 일짜리구나. 그래서 너희가 씨원에서 L의 수선의 발, 씨투에서 L에 내린 수선의 발, 그래서 에이치원이랑 에이치투 선분의 길이의 최대 최소값을 얘들아 구하여라. 이 조금 이제 좀 허무하기는 한데 얘들아 너무 기하학적으로 우리가 보기가 좋아서 그 무엇이냐 얘들아, 씨원에서 내린 수선을 내가 보라색으로 좀 이야기 한번 해볼 건데, 여기 그 수선의 발을 에이치원이라고 했으니까 에이치원이 얘들아 지금 보라색 잘 봐봐 얘들아. 요거 한번 봐보시면 내가 그냥 바로 그려주면 너희도 알 수 있지 않니 얘들아? 여기가 얘들아 에이치원이고 여기가 얘들아 에이치투일 때가 당연히 얘들아 뭐가 되겠니? 최 어, 속값이 지금 되지 않겠니? 니네 그 문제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길이가 아니라 수선의 발들을 에이치십이 라고 했을 때 에이치십이의 최대 최소값 곱을 지금 구하는 상태야. 보라색처럼 그려질 때가 너희가 이제 최소값이 지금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또 얘들아 복사해서 당연히 씨원 위에 있는 점 중에서 이렇게 있을 때랑 그 다음에 이렇게 얘들아 접할 때 씨투에 이런 식으로 접할 때, 그래서 여기에 초록색으로 에이치원이 있고 여기에 얘들아 에이치투가 있어야 얘들아 무슨 값 되겠니? 최대값 이렇게 되겠지. 수선의 발들의 최대값. 근데 얘들아 보라색 얘들아 이 보라색 길이보다 이만큼은 사만큼 더 길지. 사만큼 더 길고 요 이만큼 더 기니까 최소값에다가 얘들아 육 더해준 게 최대값이 지금 될 거야. 이거 괜찮니? 그러니까 우리는 최소값 구한 다음에 large M은 large M은 small m에다가 육만 더해주면 되니까 이 보라색 거리나 구하자. 열심히 얘들아 보라색들 길이나 구해볼 수 있도록 하자. 자, 그래서 너희가 이제 보라색 길이를 우리가 이제 구할 때 그 뭐 진짜 막 접선 구해가지고 막 난리치고 구하면 조금 이제 너무 힘들어지니까 요렇게 수선 내리면 길이가 이야, 그지? 수선 내리면 내가 얘를 연장을 좀 할 것이고, 여기서도 보라색의 수선 내린 걸 연장을 좀 한번 좀 해보려고 해, 얘들아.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어, 내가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어서 좀 풀어줄 거야, 얘들아. 요런 식으로 보라색 직사각형만 얘들아 너희가 생각을 한번 해봐봐. 지금 내가 그린 거. 당연히 다 수직이야, 얘들아. 이런 각들이 다 수직이 되는 이런 지금 상황이야. 그러면 보라색에서 우리가 이만큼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단 말이야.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니까. 근데 요만큼 길이가 small m이야. 요 길이는 일이다, 얘들아. 그럼 요 길이가 얘들아 지금 이가 되는 삼각형을 좀 만들어서 얘들아 구해주면 좀 편하지 않을까 어, 생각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좀 이야기, 공, 마치 공통 접선 막 이런 거 구하듯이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어, 생각을 좀 한번 해볼 건데, 아, 조금은 너희가 이제 계산을 이 문제는 음, 어, 해주기는 좀 해줘야지 되겠네, 얘들아. 일단은 뭐 직선의 방정식 정도는 조금 이제 구해야 될 것 같은데, 어, L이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이인 거 요거는 좀 해야지 되겠다, 얘들아. 그래서 요게 이제 y는 엑스 마이너스 이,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짜리 얘들아 직선이니까 이것도 얘들아 기울기 일짜리 직선이고 이런 것들도 얘들아 기울기가 일짜리 직선입니다. 아, 그 정도는 너희가 이제 좀 봐주셔야지 될 것 같아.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이 부분은 얘들아 이만큼은 뭐가 되는 거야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될 것이고, 음, 조금 풀이를 좀 수정을 할게. 어차피 어차피 얘들아 너희가 이거 계산을 할 거면 그냥 내가 이제 보라색은 좀 지울게. 여기 좀 필요가 없겠다, 얘들아. 내가 어디 갔니? 요거 보라색들은 다 지워놓고 이렇게 좀 다 지워놓을게. 그냥 보라색 지금 나와 있는 보라색 있지 얘들아? 보라색 직선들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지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이 보라색 직선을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k라고 하면 x 더하기 y 마이너스 k는 영과 맞니 얘들아? 마이너스 육, 영 사이의 거리는 이가 돼야 되고 오, 마이너스 삼 사이의 거리는 일 돼야 돼서 그냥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랑 똑같다. 보라색 직선 두 개 그냥 구해버려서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게 그냥 제일 마음 편하겠지. 조금 이제 피타 갖다 어찌 해볼라 그랬는데 어차피 얘들아 계산이 들어가서 이게 제일 편하겠어. 그래서 너희가 루트 이분의 맞니 얘들아? 루트 이분의 아, 어디 갔냐 얘들아. 루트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k. 이거 괜찮니? 요거는 얘들아 이가 지금 나와줘야지 되고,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지금 이걸 k 값을 구하면 두 개가 나올 거야. 왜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이 이것도 하나 있지만 이것도 하나가 있을 거 아니냐. 그러니까 y절편이 얘들아 좀 더 뭐한 거, 큰 거 골라야 되겠지. 너희는 이 방정식의 해 중에 k 값 중에 좀 더 큰 게 내가 이 직선을 엘원이라고 하고 이 직선을 엘투라고 할게. 그게 엘원의 어, 접선의 방정식이 될 거야. 그러면 이 루트 이니까 k제곱에 플러스 십이의 k에 더하기 삼십육이 사, 팔. 그럼 넘어가면 얘가 이십팔, 이 망할 근의 공식 써야 되네. 일분의 마이너스 얘들아 이제 육 풀만데 플러스만 할게 얘들아. K 값은 클 거니까 너희가 그러면 삼십육에서 이십팔 이런 식으로 얘들아 우리가 빼줘야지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너희가 이제 그 엘원이라는 직선의 K 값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플러스 루트 육, 이게 지금 엘원이라는 직선의 접선의 방정식이 된다. 그렇게 너희가 이제 봐줄 수가 있고요. 잠깐만, 계산 잘 된 거지 얘들아? 삼십육에서 이십팔 빼면, 오우씨, 삼십육에서 이십팔 빼면 팔이잖아 망할. 오우씨, 팔이니까 이 루트 이라고 쓸게 얘들아. 미쳐버리겠다. 여기 팔이다, 팔, 팔 얘들아. 늙어서 그런 거니까 얘들아 이해 좀 해줘. 그래서 아무튼 간에 그 뭐야 계산 한번 했고, <clears throat> 그러면 엘투는 너희가 지금 봐봐, 접선 두 개가 있어 얘들아. 접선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. 맞니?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접선을 두 개 구할 거란 말이야. 그 둘 중에 얘들아 K 값이 작은 게 되겠지. 그래서 또 너희가 얘들아 이번엔 얘랑 얘 사이의 거리가 <clears throat> 아까 K랑은 다른 K야 얘들아. 아까 전에 K는 씨원이랑 접선 구할 때 Y절편을 그냥 K로 놓은 거고, L, 그 씨투랑 접하는 원에서의 K는 엘투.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걸 엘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. 여기서 나오는 K값 중에 작은 게 엘투 접선이 될 거야. 큰 게 연두색 접선이 되겠지. 그래서 루트 이분의 얘들아 오랑 마삼 넣어주면 이 마이너스 케이의 절대값이 얘들아 일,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에 더하기 사인데 이 넘어가면 일분의 이 풀마 루트 이가 되겠지 얘들아. 그 중에 이번에는 너희가 작은 거니까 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좀 되겠지. 그래서 뭐 이런 지금 상황이고, 그러니까 나 지금 엘원이랑 엘투 그냥 구한 거야 얘들아. 엘원이랑 엘투. 그럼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게 되면 루트 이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너희가 사에다가 더하기 얘들아 루트 이니까 맞니 얘들아? 이렇게 좀 되나? 빼면은 팔이구나. 여기가 팔에다가 내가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루트 이. 혹시 오늘 계산 왜 그러지 얘들아? 루트 이분의 얘에서 얘 빼버리면은 팔 마이너스 삼 루트 이. 그러면 너희가 이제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이지 얘들아. 사 루트 이 빼기 삼. 그럼 최대값은 사 루트 이 더하기 육이라고 했어. 아까 전에 육 더하면 플러스 삼. 두 개 곱해주면 삼십이에서 너희가 이제 구를 빼주니까 이십삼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러니까 별로 특별한 풀이는 없지 얘들아. 그냥, 그냥, 그냥 계산해서 풀자. 어차피 언제 최대고 최소인지의 위치는 우리가 쉽게 잡을 수가 있으니까.